학꽁치가 없는 줄 알았는데 이 학꽁치가 나오네요. <laughs> 어, 이 사이즈 좋은데? 어휴, 기대도 안 했는데. 여기 대변항이에요, 대변항. 기장에 있는 대변항. 야, 경치도 좋고 끝내주죠. 경치가 이렇습니다. 갯바위가. 와, 꽁치가 나오네. 자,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마리 더 추가요. 어휴, 죽이는데 여기. 자, 이번에는 이 루어대, 루어대로 어, 학꽁치를 어, 낚시하고 있습니다. 근데 도착하자마자 어, 두 마리를 벌써 잡았네요. 망상어 당첨이요. 야, 여기는 낚시하는 데가 굉장히 <laughs> 뭐라 해야 될까, 어우, 멋져요. 고기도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잘 물어요. 특히 학꽁치, 어, 제가 잡고 있는데 학꽁치가 굉장히 잘 뭅니다. 경치도 끝내주고. <laughs> 자, 반배찌로 했는데 어, 한 마리 또 당첨 어, 잡았습니다. 가까운 거리 또 있네요, 보니까. 어, 또 하나, 한 마리 또 잡았어요. 어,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데 딱 좋습니다. 처음 사용해 보는 것이라서 어우, 굉장히 설렙니다. <laughs> 여기가 이제, 이제 목줄을 달면 되고 아래쪽에 원줄을 달면 됩니다. 지금 이제 학꽁치를 요만큼 잡았어요. 그냥 담배찌로 잡은 건데 한번 이제 멀리 한번 던져 보려고 합니다. 준비가 다 됐어요. 던져 볼게요. 그냥 아주 시원시원하게 날아갑니다.
이네, 저거. 어우, 시인성 좋은데? 던지자마자 한 마리 잡았네요. 어. 어휴, 사이즈 좋은데요? 엄청 크네. <laughs> 어휴, 효과 좋다, 이거. 아, 어, 가셨네? 나의 독차지. 아유, 학꽁치 봐. <laughs> 엄청 잡아놨어, 지금. 자, 루어대로 어, 학꽁치 잡고 있습니다. 잘 잡히네요. <laughs> 띄우기만 하면 되니까 뭐 루어가 됐든 뭐 찌, 릴찌 낚시가 됐든 뭐 잡으면 장땡이죠 뭐. <laughs> 아, 오늘은 한 요만큼만 아, 잡아가겠습니다. 뭐 그래도 어, 잠깐 했는데 많이 잡았네요.